경쟁 벌어지잖아요. 일본의 군사정보보호협정. 그 일본이 어떤 나라입니까? 이 일본은 북한과 다름없는 군사적 측면에서는요, 북한과 다름없는 적성국가입니다. 우리는 일본과 북한이 매우 다르다고 생각하지만 북한이 남한을 침공했던 게 50년이고요. 일본이 한반도를 침공해가지고 점령하고 있던 게 45년까지입니다. 5년 차이밖에 안 나요. 그런데 일본은 언제 우리의 우방국이 되고 북한은 왜 여전히 적대국입니까? 왜 모든 군대는 북한만 향하고 있지? 급기야 일본의 대한민국의 군사 정보를 무상으로 준다고요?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협정은 군수지원협정입니다. 탄약, 예? 군량 이런 거 막 서로 주고받을 판이야. 이게 가진 의미가 또 하나 있어요. 일본은 군대 보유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침략 국가이기 때문에, 패전국이기 때문에. 그런데 한국이 일본의 군대를 문서로 공식적으로 인정한 거예요. 이게 더 큰 의미가 있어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일본은 제가 오늘도 요미우리, 어제는 후지 TV, TBS, 이런 요새 일본 언론이 많이 와요, 저한테. 제가 크긴 컸나 봐. 네. 근데 그 사람들도 묻는 거예요. 제가 한일 관계에 대해서 심하게 얘기를 하니까. 그래서 제가 그렇게 얘기했죠. 아니, 일본이 여전히 침략 야욕을 버리지 않고 있다.
북한만 남한을 노리는 게 아니라 일본도 옛날에 침략한 사실을 인정하지 않아요. 그 위안부가 지들이 좋아서 돈 벌라고 왔지 우리가 뭐 강제로 했냐 이러고 있어요. 더군다나 하나 더 있죠. 독도를 지네 거라고 우기면서 저게 지네 거 될 거라고 우기는 거 아닙니다. 쟤들은 왜 우기냐면 언제든지 한반도를 통해서 대륙으로 진출해야 되는데 진출이 필요할 때 무력을 행사할 수 있는 계기로 분쟁지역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거기서 깔짝깔짝 해가지고 확 확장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본이 군사 대국화를 노리는데 군사 대국화를 해서 제일 먼저 그 군사력에 의해서 피해를 입을 지역이 어디입니까? 모르겠어요? 우리 한반도죠. 근데 거기다가 무상으로 정보를 제공해요? 미국도 마찬가지죠. 그 사드가 이게 우리나라 안보에 무슨 도움이 돼요? 저거 사드 해봤자 저 충북까지밖에 커버가 안 됩니다. 수도권은 장사정포 다 도달하는 거리인데 이거 사드 설치를 하니까 중국이 걱정이 되잖아요. 지네 안방을 들여다보니까. 그래서 야, 한미일이 동맹을 해가지고 중국을 봉쇄하려고 그러는구나. 그러면 중국은 어떻게 해야 돼요? 북중러가 합쳐가 대항을 해야지. 그런데 북한을 때리게 생겼습니까? 미쳤어요. 그래서 북한에 대한 핵개발, 미사일 개발 저지, 국제공조가 이완되기 시작해요. 그래서 북한은 사실은 핵개발과 미사일 개발에서 득을 보는 상황이 옵니다. 이 사드 배치로 제일 득본 사람은 미국, 2번 일본, 3 북한이에요. 이거 왜 이런 짓을 하냐고. 손해 누가 봤어요? 중국이 경제 제재해가 지금 관광객 팍팍 떨어져 나가죠. 저 중국이 수출도 안 됩니다. 지금
합의 문제는 첫째로 개인의 피해 문제를 국가가 나서서 합의할 권한이 없습니다. 두 번째는 국민 정서에 어긋나고, 세 번째는 국가 간 합의의 최소 형식을 못 갖춘 문서상 합의도 아니고 그냥 공동의 입장을 발표한 수준이기 때문에 그냥 양해 정도로 이해할 사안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직접적으로 위안부 피해자를 구속하는 국가 간 합의라고 보기 어렵기 때문에 사실상 뭐 특별한 효력이 있는 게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피해자의 의사에 반하는 이런 합의에 대해서는 좀 전면적인 재검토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국회에서 이거는 예를 들면 국회가 정치적으로 대한민국 국회에서 뭐 무효 결의 이런 것들을 좀 해주면 이 문제를 좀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아예 합의, 뭐 효력 여부를 따지기 전에 기본적으로 합의로서의 국가 간 합의로서의 최소 요건을 갖추지 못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소미아에 대한 입장은 이게 지금 일본 입장에서는 제가 하는 발언이 매우 거슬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분명하게 말씀드리건대 일본은 북한이 남한을 침공하기 5년 전까지 대한민국을 무력으로 침공, 점거하고 있던 국가가 맞습니다. 침략 국가죠. 그리고 그 침략의 사실을 제대로 인정하고 반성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여전히 독도 도발을 통해서 침략의 의사를 일부 노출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외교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문화적으로나 모든 면에서 이웃한 우방 국가이지만 이 역사적 사실이나 현재의 여러 가지 태도들을 보면 군사적 측면에서의 적대성이라고 하는 게 완전히 해소됐다고 보기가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일본과의 군사정보보호협정, 소위 지소미아에 대해서는 미국의 요구와 압력이 아무리 거세도 저는 해서는 안 될 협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더군다나 이 군사적 우리가 부담을 지는 것이기 때문에 의무가 생기지 않습니까? 정보 제공의 의무가. 이건 당연히 국회에 의결을 받아야 돼, 동의를 받아야 될 사항인데 국회 동의도 받지 않았고, 또 국민의 압도적 반대 여론을 묵살하고 탄핵당할 위기에서 서둘러 협정을 체결했기 때문에 뭐 국가 간 합의로는 어쨌든 하기는 했으니 완전히 무시할 수는 없겠지만 이 협정 역시도 철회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미 협정이 발효되고 실제로 군사정보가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현실적인 해결점으로는 다행히 이 협약 내용에 1년마다 갱신하게 되어 있고 3개월 전에 통보하면 연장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그나마 해결점이 좀 남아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일본의 한국, 그러니까 한반도 침략 사실을 인정하고 반성을 했느냐 문제는 정권 담당자마다 말이 바뀌고 또 어떨 때는 부인하고 현재도 또 입장이 그러니까 뭐 공식적인 발언은 아니지만 뭐 각료들의 발언 이런 것들을 보면 그냥 뭐 필요하니까 그냥 반성한다고 말해주지 뭐 이런 느낌이지 실제로 우리가 침략 사실을 인정하고 진심으로 미안하게 생각하고 그에 따른 뭔가 대책을 치유를 위한 대책을 하겠다는 느낌이 안 들거든요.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도 여전히 강제동원 사실을 부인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침략이라고 하는 중요한 사실 중에 아주 잔혹한 한 부분인데 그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 걸로 봐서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데 이게 무슨 배상금도 아니고 이상한 이름으로 지금 뭐 10억 엔도 지금 지급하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잘못했으니까 뭐 이렇게 배상한다 이런 뜻은 아니죠. 일본의 입장에서 보면 저희가 보기도 그렇고. 그래서 이게 이웃 국가로서 침략한 사실을 진심으로 인정하고 또 재발을 하지 않도록 노력하는가에 대해서는 여전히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태인 거죠.
그 일본이 어떤 나라입니까? 이 일본은 북한과 다름없는 군사적 측면에서는요, 북한과 다름없는 적성국가입니다. 우리는 일본과 북한이 매우 다르다고 생각하지만 북한이 남한을 침공했던 게 50년이고요. 일본이 한반도를 침공해가지고 점령하고 있던 게 45년까지입니다. 5년 차이밖에 안 나요. 근데 일본은 언제 우리의 우방국이 되고 북한은 왜 여전히 적대국입니까? 왜 모든 군대는 북한만 향하고 있지? 급기야 일본의 대한민국의 군사 정보를 무상으로 준다고요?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협정은 군수지원협정입니다. 탄약, 에? 군량 이런 거 막 서로 주고받을 판이야. 이게 가진 의미가 또 하나 있어요. 일본은 군대 보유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침략 국가이기 때문에, 패전국이기 때문에. 그런데 한국이 일본의 군대를 문서로 공식적으로 인정한 거예요.
경쟁 벌어지잖아요. 일본의 군사정보보호협정.